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사온 이 호접란 션 뷰티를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식재를 좀 다른 걸로 써서 하려고 하는데요. 보통 식재를 바크하고 수태 그리고 난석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배양토에다가 마사토를 섞어서 할 예정이에요. 호접란 식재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봤어요. 그런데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일 대 일로 섞어서 식재를 해도 호접란이 잘 자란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피트모스는 대용량으로 팔아서 구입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피트모스 대신에 피트모스 비슷한 걸로 되어 있는 배양토를 샀고, 거기, 그리고 펄라이트가 없더라고요. 양재동 꽃시장에 갔더니 없어서 대신에 마사토로 하려고 합니다. 먼저 식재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그렇게 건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수, 수태에다 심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아주 꽉꽉 채워져서 뿌리가 자칫 썩을 염려가 있어요. 제가 호접란을 키워보니까 수태는 큰 화분에 심으면은 이게 뿌리가 별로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뿌리가 수태가 그래도 잘 뜯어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보시는 것처럼 별로 건강하지가 못해요. 오늘은 수태가 제거하기가 좀 쉬, 쉽네요. 다 제거가 됐는데요. 이거 호접란 뿌리를 한번 씻어서 오겠습니다. 씻어서 왔는데요. 씻을 때는 너무 차가운 물에 씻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썩은 뿌리는 소독한 가위로 잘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만져보고 딱딱하면 썩지 않은 것이니까 호접란 뿌리는 바깥쪽에 이렇게 있는 것은 초록색으로 보임, 초록색으로 되어 광합성을 해서 초록색이 되고, 안쪽에 있는 뿌리는 햇빛을 못 봐서 하얗습니다. 뿌리가 정리가 다 됐습니다. 분갈이 할 준비물인데요. 투명 화분 쓰던 거 있어서 흙이 빠져나가지 않게 이게 비닐을, 비닐봉지 작은 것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망사 조각으로 채웠고요. 그리고 재활용 난석을 밑에 깔아줍니다. 배수가 잘 되게 배수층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 그리고 배양토를 만듭니다. 이거 마사토하고 일 대 일로 섞으면 되는데요. 마사토 한 컵하고 두 컵 조금 안 돼요. 그리고 이것은 무농약 배양토인데 여기 보시면 성분 함량이 피트모스 십 퍼센트, 제올라이트 십 퍼센트, 질석 십삼 퍼센트, 펄라이트 십오 퍼센트, 코코피트 오십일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코코피트도 모스 비슷한 성분이기 때문에 이게 흙, 흙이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펄라이트가 십오 퍼센트라서 마사토를 오십 퍼센트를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뜯어서 넣겠습니다. 여기에 펄라이트가 십오 퍼센트 들어있어서 일 대 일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더 많이 넣겠습니다. 비닐이 딸려 들어가서 빼야 될 것 같아요.
호접란 심을 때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바깥으로 예, 공기가 많이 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물기가 없으면은 뿌리가 잘 안 썩어요. 그 부분이 물이 들어가면은 호접란이 잘 썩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항상 드러나게 해서 분갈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호접란 키우는 전문 기술책 보고 하는 거니까 모르겠어요. 잘 클지. 제 생각에는 잘 클 것 같아요. 호접란이 이게 착생식물이지만 이 호접란들이 재배 기간 동안 착생해서 재배하지는 않아요. 처음부터 다 이게 식재에다 심겨서 키워졌기 때문에 얘네들도 그렇게 아마 길들여져 있어서 이렇게 심어도 잘 자랄 것 같아요. 원종 호접란 같으면 착생해서 키워야 되지만 얘네들은 전부 개량종이라서 육묘 때부터 이렇게 수태에다 심겨져서 커왔기 때문에 여기서 적응을 잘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심었으면 여기에 물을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다 심어졌으니까 물을 주고 올게요. 이제 다 심었습니다. 이 부분이 깊이 안 들어가게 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잎은 부드러운 천으로 깨끗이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배양토와 마사토를 섞어서 좀 다른 방법으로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